어떤 일이라도 이미 지나가고 끝난 일이라고 하는 것, 어떤 일이라도 나를 향상시키려는 의도 외에는 없다고 하는 것, 지금 이대로 좋은 것뿐이라고 하는 것에 눈뜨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한 해가 진정한 새해가 되기 위해서는 끝난 일은 끝난 일로 마음에서 정리가 됐을 때 새로운 마음으로 또 한 해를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지난 일이 마음에서 잊혀지지 않아서 마음에 후회가 잔뜩 남은 채로 새해를 맞이한다고 해도 그 새해가 온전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에서 실패한 사람들의 특징을 들라고 하면은 과거에 붙들려 있다고 할까요? 과거를 후회하고 그때 결정을 이렇게 했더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든지, 아니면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누구누구 때문이라든지 과거에 붙들려 있고 상대를 원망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다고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근데 반해서 성공하신 분들은 어떠한 일을 겪더라도 그것은 더 한 걸음 성공으로 다가서기 위한 발판이었다, 경험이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측면이 강하시지 않겠습니까? 또 새해가 더 훌륭한 한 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지난 한 해에 있었던 일들에 대한 마음에 후회가 남는 것이 아니라 정말 좋은 일이었구나 하고 모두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한 해를 마감하는 것이 진정한 새해를 맞이하는 마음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해서 이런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것은 괴로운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고 나쁜 상대가 있는데 그것을 마음으로 참고 그냥 다 없었던 일로 치고 새해를 맞이하자라든지 이런 발상이 오히려 근본적으로는 잊자고 한다고 한들 그것이 잊혀지겠습니까? 마음에서 정리가 안 됐는데. 그래서 나쁜 일은 본래 없었다고 하는 것은 눈 뜰 때 진정한 참을 일도 없어지는 거고 진정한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괴로움이나 실패를 내일까지 가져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어제까지 병중이었으니까 오늘도 건강이 나쁘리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인체 신비라든지 이런 영상 같은 자료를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시면은 우리들 피부는 수시로 계속 신진대사를 일으켜서 어, 새로운 피부로 대체되고 있기 때문에 피부상의 그런 어떤 이 조직을 놓고 보면은 사 주, 거의 한 달이 안 되는 시간 안에 피부는 완전히 새 피부로 바뀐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피부염을 앓거나 피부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일 년 이상 피부병으로 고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사 주 만에 새 피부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새 피부가 또 아픈 거예요.
그것은 피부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광명사상에서는. 마음의 변화가 없으니까 멀쩡한 새 피부에도 지난번과 똑같은 증상을 일으키는 것이 맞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제까지 병이었으니까 오늘도 또 건강이 나쁘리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그런 가르침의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위장에 뭐 어떤 염증을 느껴서 고통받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은 그것을 소화하기 위해서 강력한 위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분비가 되는데 그 위산은 금속도 녹일 만큼의 강력한 그런 산성을 띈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또 그런 산성으로만 있어서는 안 되니까 또 체내에서는 계속 뭔가 거기에 대응하는 알칼리성의 것들을 분비를 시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들의 위벽은 일 분 단위로 오십만 개의 세포가 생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것으로 대처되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제일 오랫동안 그 조직이 유지되는 게 대체로 뼈라고 합니다. 뼈의 조직들, 뼈의 세포들. 그런 것도 지금은 한 칠 년이면 다 바뀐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절염을 십 년째 앓고 있습니다 하는 것도 다 거짓말이죠. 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새 뼈로 다 교체가 됐는데 그 뼈가 아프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얘기를 하자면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은 항상 새로운 것이 진리이고 우리들의 생각이 괴로움의 현상을 계속 이어지게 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생명은 항상 새로울 수밖에 없는 것인데 과거의 실패나 병의 상태를 마음으로 붙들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물은 흐르니까 썩질 않습니다. 고여있는 물은 어디든지 썩기가 쉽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생각이 거기에 머물게 되면은 발전이 없는 거고 결국 지난날의 후회에 계속 머물러서 후회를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하는 분도 계세요. 그때 뭔가 그 상대로부터 힘들었던 경험은 그때 한 번, 두 번의 경험입니다. 근데 그 경험을 평생을 되뇌이는 거예요, 마음속에서. 그러면 그 사람은 수십만 번을 나쁜 일을 한 사람으로 우리들 마음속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엔 그 사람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진절머리가 날 만큼으로 괴로워지는 겁니다. 흐르는 물이 썩지 않는 것은 붙들려 있고 거기에 머물지 않기 때문이듯이 우리들도 과거를 붙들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는 끝난 일이니까. 지금 여전히 우리에게는 새로운 싱싱한 의식이 있고 새로운 생명이 주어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첫 번째, 어떤 일이라도 지나가고 끝난 일이라고 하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나를 향상시키려는 의도 외에는 일어나오는 일에는 어떤 의도도 없다고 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와도 그것은 나를 발전시키고 향상시키려는데 그 뜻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곤란이나 장애는 내재의 힘을 끌어내는 과정이라 그랬습니다.
인간이 병에 걸리게 되는 것은 그 사람이 병에 걸리는 것을 허용했기 때문이고 늙고 병든다고 하는 인류의식에 스스로 양보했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수명을 가지고 지상을 사는 동안에는 건강하고 건전한 것이 본래 모습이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똑같은 식사를 똑같은 밥이고 똑같은 반찬이에요. 하지만은 할아버지는 똑같은 음식을 듣고 하얀 머리를 만들어내고 어린아이는 똑같은 음식을 먹고 까만 머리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 음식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을 흡수하는 그 사람의 심정이 거기에 반영된 결과다. 저희들은 이렇게 해설을 하는데, 그러니까 인간은 나이가 들면 늙고 병드는 것이 당연하다는 믿음을 내가 마음으로 수용하지 않고 그것을 왜 그렇게만 해야 돼? 인간은 건전한 게 진실이야 라고 내가 마음으로 굳건한 믿음을 키워나간다면은 노쇠하는 일 없이, 물론 어느 정도의 인류의식의 영향을 받으니까 중후한 그 노년의 그런 분위기는 풍길 수 있지만은 보기에 딱하거나 추하거나 허리가 굽거나 뭔가 병들어 앓아 누워서 그저 모든 사람에게 도움을 받지 않는 그런 비참한 모습이 되기는 자기가 허락하지 않고서는 어렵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건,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참고를 해보면 좋겠죠. 하지만 인생에는 갖가지 곤란이나 장애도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근데 잘 들어보세요. 그것은 곤란이나 장애는 그것을 뛰어넘기 위해서 내부의 힘을, 우리들 안에 있는 힘을 쥐어짜낼 기회를 갖기 위한 교화 과정에서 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편안한데 여러분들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만사가 다 원만한데 자기 개발을 하거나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어떤 자극이 있을 때 자기를 반성하기도 하고 마음을 더 이렇게 훌륭하게 써보려고 마음 쓰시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자극이 되지 않았냐 하는 겁니다. 일어나온 곤란이나 장애라고 하는 것은 내재의 힘을 끌어내는 과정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고.